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날씨가 좀 춥네요. 오늘은 물신의 장수TV가 가락시장의 그 북문 주차장 옆에 보면은 강동 수산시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구정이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강동 수산시장의 수산물 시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동 수산물 시장의 시세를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야, 이거는 생고등어다. 고등어는 이게 얼마예요? 예.
이쪽은 세 마리 10,000원.
예.
이쪽에 큰 것은 두 마리 10,000원짜리 8,000원.
아, 두 마리 10,000원인데 두 마리 8,000원. 이거는 삼치는요?
이것도 두 마리 10,000원, 큰 건 세 마리 20,000원.
아, 세 마리 20,000원. 도루묵은 10,000원이에요?
10,000원.
가자미는 이게 얼마예요? 아, 8마리에 25,000원. 요 빨간 고기는요?
15,000원, 3만 원.
아, 요게 15,000원 한 상자에. 저거는 30,000원.
이게 무슨 생선이에요? 부산?
아니야. 이건 부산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엄청 크다.
네, 우리 국산입니다.
이거는, 예?
국산이라고.
이거는 키로에 얼마예요?
15,000원이에요.
아, 국산인데 이렇게 큰데 15,000원.
예. 네.
아, 알이 뺑뺑 되게 있는데.
이거는 쑥게, 암깨.
숙개는 얼마예요? 아, 숙개도 15,000원. 요건 얼마예요?
이거 3만 원이에요.
아, 요게 다 해가 30,000원. 이게 부산이에요? 자, 강동시장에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많습니다. 와. 이거는 얼마예요? 요거요. 아, 다 둘, 넷, 여섯 개 15,000원. 머리 안 잘라줬으면 좋은데. 민어는요?
이거는 2만 원.
두 마리 10,000원?
그거 안 자른 거 갖고 하시라고?
이 서대는 얼마예요?
서대는 4, 2만.
다 20,000원, 여섯 마리, 여덟 마리에? 오, 서대는 싸다.
이게 뭐죠, 이게? 와, 농어 이건 얼마씩이에요? 자연산 농어.
다른 거는 10,000원, 큰 거는 10,000원.
아, 마리당.
예. 다른 거는 10,000원.
그때 이게 우리가 사갔지, 이게.
이거 우리가 사가고.
이게, 이거 뻘타고.
대구 뻘따구. 이게 2만 원이에요? 그때도 2만 원 했는데.
그때만.
이거는 부세예요?
이게 부서. 이거는 생물 국산 조기.
아, 이 국산조기는 얼마예요?
이거 다 2만.
다 2만 원?
좀 크게 나오는데 15,000원.
아, 이거는 한 무더기 얼마예요? 이게 전부 다 해가 15,000원. 요것도 요거는 얼마예요?
요거 사요. 똑같아요. 두 마리 10,000원.
아, 이것도 똑같아요. 두 마리 10,000원.
저건 민어죠.
예.
이건 얼마예요?
2만 원, 세 마리 10,000원.
아, 세 마리 10,000원. 세 마리 10,000원, 요 한 무더기는 2만 원. 동태는요?
동태는 네 마리.
아, 이거는 네 마리 10,000원. 오징어는 얼마예요? 2만 원. 깔치는 이게 10,000원씩이에요? 야, 깔치가 10,000원이네. 이 큰 거는요? 한 마리 10,000원. 이거는 수입산인가 봐. 이게 가격은 다 2만 원. 비슷해. 두 마리에 10,000원. 요게 2만 원. 여기 엄청 싸네. 요게 이제 두 줄에 2만 원. 요거 이제 2만 원씩.
뭐 좀 사세요. 저기들 가시고.
이 조기는 얼마예요?
4개 10,000원.
네 마리 10,000원.
예.
두 개.
이건 3개 10,000원.
요거는 세 개 10,000원.
예.
요 깔치는 한 무더기 10,000원씩.
이리 가세요.
여기도 싸. 여기 8마리에 2만 원. 여기는 이게 싸구나. 여기 한 무더기 2만 원씩. 이 가자미는 얼마예요?
하나 주실래요? 참가자미? 우리나라 거 전부 2만 원씩이에요.
이거 얼마예요?
참가자미.
한 무더기 2만 원씩.
참가자미 생물이에요. 내가 저 두 마리 있는 거에 다 드릴게 가져갈래? 그럼 우리나라 거, 여기 목포 거, 여주 거.
아, 이것도 조기예요?
목포 참조기.
이건 얼마예요?
2만 원.
아, 다 2만 원씩이구나.
예, 이거는 15,000원, 중국산은.
싸네. 아, 중국산 부서는 15,000원.
저기 갈치가 많이 사지 뭐예요.
요건 얼마예요? 빨간 고기?
저 10,000원 있어요.
한 개에 10,000원요?
예.
한 마리에 10,000원.
이 정도 먹으면 하지. 언니.
이건 얼마예요, 도미?
그럼 이거 13,000원짜리인데, 예.
한 마리예요?
좀 싸게 줄게 할까요?
요거는 7마리, 둘, 이거는 2만 원이네.
저기, 2만원씩 팔아야 되는데, 좀 싸게 가져가실래요? 예, 15,000원 가져가요.
이건 얼마예요?
한 팩에 4,000원인데 다 10,000원 내요, 세 팩에.
아, 세 팩에 10,000원.
언니 오셔봐.
아, 이게 물고기구나. 이게 아기예요?
예.
얼마예요?
아기?
예.
3개 2만 원. 한 마리 10,000원짜리.
세 개에,
한 마리 사면 10,000원, 3개 사면 2만 원.
한 마리 사면 10,000원, 세 개 사면 2만 원. 도미가 이건 얼마예요?
자연산 돔입니다.
예.
한 마리 2만 원 드리고 있어요.
요 작은 거는요?
작은 건 한 마리 10,000원이에요. 요거는 10,000원입니다.
요거는 10,000원.
3만 원. 네, 요거는 10,000원.
이거는 큰 게,
요건 자연산 농어. 요거는 대구.
그건 얼마예요?
대구는 키로에 오늘 7,000원이에요. 12,000원씩 했는데 오늘이 많이 쌉니다. 자연산 농어는 한 마리에 2만 원. 아니, 25,000원.
아, 농어도 싸네.
병어.
병어는요?
병어는 한 마리 15,000원. 요런 거는 3마리 2만 원. 요렇게 3마리 2만 원. 어머니가 유튜버야?
예.
와, 멋지시다. 이렇게 3마리 2만 원이고요. 요건 15,000원씩. 요거는 속초 오징어.
예.
예, 지급했어요. 요거는 제주도 갈치.
깔치는,
다 제주도예요? 네, 다 제주 거예요.
이거 한번 들어봐요.
25,000원. 요거는 3만 원.
싸다.
이거 두 마리 줘요.
두 마리 5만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강동수산시장에 너희가 진짜 코앞에 다 했잖아요. 그래서 시장도 좀 볼 겸 강동시장을 지금 왔습니다. 와가지고는 지금 싼 물건 있으면 좀 사려고 온 김에 여기 수산물 시세를 다 알아봐서 올렸으니까 잘 참고하세요. 예, 오늘도 무식인의 강도TV가 강동 수산물 시장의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